여러분 안녕하세요. 무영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개시킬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찾아뵀는데요. 네, 맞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이 학교입니다. 이 학교의 이름은 댓글 보면서 제가 정할 댓글 중에 마음에 드는 거를 정할 거고요. <clears throat> 여기서 그리고 자주 상황극을 찍고 놀고 할 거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 그러면 일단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는 보시다시피 학교, 이 반들, 교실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사물함도 되게 퀄리티 있게 했고요. 여기 운동장인데 여기 축구장을 엄청 퀄리티 있게 했죠. 근데 이게 몇 개는 제가 만들었는데 몇 개는 제가 다운로드 받은 거라서 제게 아니거든요. 여기서 일단 퀄리티 있게 여기 거미줄로 진짜 이게 진짜 처음에 다운로드 받는데 이 부분만 탁 돼 있어가지고 진짜 퀄리티 있게 잘 봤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체육관. 체육관이 밖에 있네요. 저희 학교는 체육관이 안에 있는데 되게 커요. 여기 체육관이고요. 여기서 막 놀거나 피구 같은 거 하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는 뭐지? 남자? 여자? 전 남자니까 이쪽으로 가도록 하죠. 이 수영장인 것 같은데요. 여기서 수영하는 것 같은데? 파쿠르! 오케이. 2단 점프. 근데 제가 파쿠르 그거 영상을 1탄 찍었잖아요. 근데 그게 엄청 길고 막 저한테는 약간 어렵다 보니까 그거 말고 딴 그거 말고 <clears throat> 일단 그거 말고 제가 만든 엄청 짧고 쉬운 파쿠르도 되고 마검 탈출맵도 되는데 제가 친구들을 놀릴 때 써먹을 거예요. 그 맵도 나중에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학교 공개, 최초, 학교 제가 상황극을 찍을 학교 공개였고요. 재밌게, 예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안녕, 안녕히 계세요.